준결승전 제2경기입니다.
이제 두 번째 준결승전 경기 노장 용인 백옥살의 우형원 선수가 입장합니다.
출전 선수입니다. 청사파 용인백옥살 우형원 선수,
그렇습니다. 금년 나이 36, 177에 105kg입니다.
네.
전남 순천의 고향이고 동아대를 졸업하고 잡채기와 빗장거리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네. 지금까지 1품만 3번을 했습니다. 정말 우승에 목이 마른 용인 백옥살의 주장 우형원 선수입니다.
홍사파 정읍시청 박정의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역시 장사 타이틀이 없는 정읍시청의 박정의 선수예요.
네, 많은 8강 진입과 꾸준한 성적을 보이고 있지만 아직 장사 타격이 없죠.
네.
금년 나이 28, 183에 109kg, 전북 정읍이 고향이고 전자대를 졸업하는 변칙 기술의 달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우형원 선수나 박정의 선수나 두 선수 모두 장사 타이틀이 없는데 이 8강전에서는 장사 타이틀 보유하고 있는 박병훈과 이영호를 두 선수가 각각 물리치고 올라왔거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렇다 해서 장사를 못할 뿐이지 이 시즌별 승률을 보면은 굉장히 꾸준하게 많은 품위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요. 특히 이제 가장 맏형 이 우형원 선수는 정말 8강에 꾸준히 오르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 선수들에게 팀 내에서도 가장 모범적이면서 선수수부 앞에서 뛸 때도 보면은 항상 앞에서 후배들 리드하더라고요.
네. 네.
청사파를 메고 출전한 우형원 선수.
이제 준결승전 첫 번째 판이 되겠습니다. 이미
전년 경기에서 새로운 밀어치기로 승부수를 띄우면서 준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최송환 선수가 결승에 올라있고 여기서 이기는 선수가 최송환과 만납니다. 이 두 선수가 그동안 그 대결을 좀 가졌습니까?
양 선수는 아직까지 대적한 병이 없습니다.
기술적인 빗장거리와 밀어치기가 일품인 우형원 선수,
아, 그러면은
14년도부터 이 승률을
장덕재
네.
보면은 아직까지 대적한 바가 없습니다.
감독의 지도를 받으면서 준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지금 박정의 선수가 좀 미소를 띠니까 더 잘생겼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정읍시청의 박정의 선수
역시 웃는 모습은 다 잘생겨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아직 장사 타이틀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만 작년 설날 추석대회 한라 4품의 성적을
아, 우형원 선수 표정 보세요. 상남자예요. <laughs> 네.
네, 우형원 선수도 취미가 또 가족들과 캠핑 가는 게 취미라
올렸습니다.
글쎄 말이에요.
갖고, 네, 항상 가족과 같이 다정한 아버지의 모습으로, 네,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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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째 판. 준결승 첫째 판.
첫째 판
자, 힘을 씁니다. 빗장거리. 또 빗장, 또 빗장. 자, 여기서 변칙, 변칙.
밀어치기 시도 박정의.
아, 여기서 마무리를 못 짓네요, 우형원이.
네, 그만큼 이 박정의 선수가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모든 기술이 잘 안 먹힙니다.
네. 네. 사실은 박정의도 변칙 기술도 좌우 공격 막 하는 선수인데.
그렇죠.
일단 파고드는 우형원.
자, 지금 외노금도 잡아보고. 자, 박정의가 지금 계속 우형원 선수. 아, 이제 두 선수가 삿발을 잡는 듯 싶었는데 삿발은 지금 우형원만 잡고 있고, 아, 이제
경기 시간 1분 가운데
네,
잡는군요.
30초 경고.
네.
예, 양 선수 하나씩 좀 잡았다가
네.
공사파 박정의 선수 공격 지시를 받습니다.
박정의 선수가 이제 공격을 하지 않는다 해서 먼저 경고를 받았죠.
네.
공사파 박정의 경고입니다.
자, 경고 받습니다. 박정의 선수 경고. 이제 15초 남고.
남은 시간 10초.
10초.
양 선수 공격 지시를 받습니다. 5초.
시간 거의 끝나갑니다. 자, 1분의 경기 승부가 없었습니다만은 이 박정의 선수가 경고 하나를 받아놨어요.
첫 번째 판 1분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홍사파 박정의 선수가 경고가 있기 때문에 연장전 돌입해서 청사파 우형원
네, 그렇죠. 이 시작과 동시에 저돌적인 우형원 선수 공격을 하였고,
네.
선수가 사파를 유리하게 가져갔습니다.
승부 나지 않자 양 선수가 손이 풀린 상태에서 공격을 하지 않기 때문에 경고를 받았죠.
박정희 선수는 규정 사파를 잡겠습니다.
그러면은 더 잡기에서는 우형원 선수의 이제 기회가 왔거든요.
그렇죠. 그 기회를 잘 살려서 승부를 내기를 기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 예산국민 여러분들한테 우리 선수들 어떤 설명도 필요치 않습니다.
네. 우형원 선수도 정호와 소연의 아빠, 박정의 선수도 주원이와 지원이의 아빠예요.
선수도 척척, 여러분도 척척. 자, 이제 두 선수의 멋진 기술을 보여달라는
<laughs> 네.
네. 두 자녀를 준 아빠. 아빠는 위대하다.
네. 그렇죠.
네.
아빠는 슈퍼맨이죠. <laughs>
오늘 이준우 선수 저 은퇴할 때 딸이 그렇게 울더라고요. 네.
네, 이준호 선수 또 이 모습을 보니까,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니까 저 또한 과거 은퇴할 때 그 가슴이 뭉클거리더라고요.
네. 네. 김기태 선수는 지금 이제 그 영암군 민속씨름단에 이제 감독으로 데뷔를 했고, 네.
네, 그렇죠. 또 이준호 선수는 팀 소속 회사로
네.
첫 번째 판 승부를 가리지 못했고요.
복귀하게 되었죠.
30초 연장.
자, 첫째 판의 연장전이에요. 유리한 위치 우형원 더 잡았습니다. 지금 우형원의 키가 작거든요.
네, 신년에 나온 8강 선수 제일 단신입니다.
네, 나이는 제일 많고 키는 제일 작고.
온!
자, 잡았어요.
빗장!
빗장거리!
<laughs> 네, 대기시간
첫째 판의 빗장. 우형원이 첫 판을 가져갑니다.
유리하게 잡고 빗장거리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의치 않자 자신의 특기 기술인 빗장거리로 마무리하네요.
첫 번째 판 1대 0입니다.
아, 두 선수 모두 칭찬하고 싶어요. 이 우형원 선수 지금 우리 나이로 37살입니다.
<laughs>
자, 여기서의 빗장거리 그대로.
네, 아우, 순식간에 다리가 들어가는데, 정말 빠릅니다.
네. 그러니까 들었다가 살짝 들었다 놓으면서, 네.
그렇죠. 이 드는 중심에 의해서 떨어질 때는 이 왼다리의 중심이 살짝 뒤로 빠지게 됩니다.
네.
근데 그걸 못 빠지게 뒤로 빗장을 걸어버리니까 그 중심이 뒤로 넘어지게 되는 거죠.
네. 한 판을 먼저 따냈고 우형원 선수, 그리고 지금 보시는 박정의 선수는 한 판을 내줬습니다.
이 작년에 창단한 정읍시청은 아직 장사가 배출을 못하여서
우형원 선수 스타일의 씨름을 첫 번째 판 보여주면서 1대0으로 앞서가고
그래요.
이 박정의 선수가 이번에 꼭 장사 타이틀을 정읍시청에 안고 가고 싶어하는 포부를 밝혔는데,
있는 청사파 우형원 선수입니다. 1m 77cm, 105kg의
네.
네, 좀 더 분발해서 꼭 그
체격 조건을
네.
꿈이 이루어지길 기원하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우형원 선수.
아무튼 두 선수가 모두 아직까지 장사가 안 됐었거든요.
상대 박정희 선수를 끌어올리면서 저런 빗장거리로 자신의 주특기를
그렇죠.
자, 이제 둘째 판인데.
보여줬습니다.
네, 또 정읍시청은 이번에 또 이 신인 선수를 대학생 졸업생을 무려 4명이나
2014-16 시즌 57.5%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청사파
네.
좀 이제 받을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18살 우형원 선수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선수들이 많아지면서 연습할 수 있는 환경이 좋아지고.
상대 박정의 선수는 1m83cm 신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젊은 선수들 그리고 활기찬 선수들 그리고 씨름장까지 생기다 보니까 점점점 좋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2014-16 시즌 55% 황사빠 우형원 선수와 거의 비슷한
네.
네, 그에 반면 또 용인 배국서는 또 이 초, 중, 고 대 연합팀이 잘 연결되어 있어갖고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박정의 선수.
네.
이 합동 훈련과 연습이 잘 되어 있죠.
2011년도 추석대회는
<laughs>
<laughs> 네, 언니와 동생이 씨름장에 와서 응원해주고 있네요.
한라급 결승에 진출을 해서 정상 타이틀을 눈앞에 두고 아쉽게 1품에 머물렀었던 홍사빠 박정의 선수였는데요.
정말 이곳 체육관, 윤봉길 체육관 입추의 여지가 없습니다. 계단까지 꽉 차서 다 앉으셨어요.
네, 그래서 이 뒤에서도 보면은 다 서서 관람하고 계시는데
아, 네. 네. 자, 둘째 판. 둘째 판.
둘째 판.
자, 밀어붙입니다. 밀어붙이고 있어요. 배치기, 배치기, 빗장거리, 다시 빗장.
빗장거리!
두 번의 시도.
연속 두 번 들어갔습니다.
우형원, 어깨걸이.
어깨거리!
아, 배치기를 당했어요.
네, 어깨거리 치기를 하는 동시에 덕거리 대치기로 마무리하는 박정의 선수입니다.
1대1. 네. 아, 1대1.
아, 순간에 불꽃이 팍 튀는데 시작과 동시에 밀면서 어깨를 갔는데, 네, 덕거리로 대치기를 하면서, 네,
자, 여기서 어깨 걸어치기인데, 아, 여기서 그냥 되치기로서, 아, 턱걸이가 걸렸어요. 여기서 오른다리 보세요. 오른다리를 걸어버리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턱걸이라는 기술입니다.
우형원 선수는 저기서 엉덩이 힙선을 더 살려서 돌아줘야 되는데 그것이 못했고, 이 박정의 선수가 잘한 거는 상대의 골반 힙선을 못 살게끔 닭거리를 걸어서 이 상대의 중심을 뒤로 붙였기 때문에 승리를 한 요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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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입니다. 이제 두 선수 모두 양보할 수 없는 마지막 셋째 판이에요.
첫 번째 판에서 날카로운 빗장거리를 당했던 홍사빠 박정의 선수가 두 번째 판에서는 우형원 선수의 어깨 걸어치기 공격을 덮거리로 반격을 하면서 1대1을
그렇습니다. 이 마지막 셋째 판, 이 한 판으로 결승을 가느냐, 네, 2, 4품전에 머무느냐의
네.
만들었습니다.
차이죠.
여기서 이기면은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최송환과 결승에서 만납니다. 자, 박정의 선수 일품 한 번 했어요.
네.
변칙 공격, 왼배지기, 그리고 부드러운 선수라는 평을 받고 있는 박정의.
박정의 선수의 몸은 이게 과거 황규현 장사의 몸과 비슷해갖고
2014-16 시즌에는 양 선수가
맞아요.
힘을 쓰면은 그 힘의 전달이 와줘야 되는데 지금 보면 우형원 선수가 힘과 기술을 계속 퍼부었지만은
예선전 경기에서도 준결승 경기에서도 양강 성적을 있는데요.
네.
그걸 몸으로 흡수해가지고 잘 방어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준결승전에서 만나서
네.
그래서 끝내 대치기까지도 성공했고요.
접전을 벌이는 우형원, 박정의 선수입니다.
이제 둘째 판. 자, 같이 일어섰습니다.
아, 아니죠, 아니죠.
어허. 마음이 너무 급합니다, 지금.
네, 이렇게 되면 우형원이 경고를 받죠.
네.
네, 시작 신호 전에 먼저 삿발을 당겼던 우형원 선수 경고입니다.
자, 우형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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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형원 밀어붙입니다.
공격, 밀어치기.
계속 밀고 있어요. 우형원이 밀고 있고 버티고 있는 박정의.
잘 버티는 박정의.
빗장 다시 시도.
다시 한번 빗장거리.
잡채기.
잡채기 시도할 때 양 선수, 네,
정말 우형원 선수 황소같이 하고 있어요.
굉장히 많은 양을 이용을 했습니다.
네, 자신의 온 힘을 다 사용하고 있지만은, 박정의 선수 그 힘에 끔찍을 안 합니다, 지금.
네, 박정의가 부드러워요.
네.
가쁜 숨을 몰아치고 있는 우형원.
30초.
30초 지났어요.
공사파 박정의 선수 공격 지시를 받습니다.
박정의에게 공격 지시. 지금 현재 경고는 우형원이 받고 있어요. 아, 이번엔 박정의도 경고를 받습니다.
공사파 박정의 선수 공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경고를 하지 않나 해서, 네, 경고를 이래 받았죠.
경고입니다.
두 선수 경고 하나씩. 10초 남았어요.
자, 양 선수 경고 하나씩 10초.
아, 자, 잡채기 시도 박정의. 시간은 거의 끝났습니다. 1분의 시간이 끝났고 두 선수 경고 하나씩.
네, 그렇습니다. 양 선수 하나씩이기 때문에 다시 이제 주심이 합의로 공격 우세승을 판정하게 됩니다.
네. 네. 자, 누가 될까요? 아, 세 명의 주심 부심이 모두 우형원에게 우세를 줬네요.
정말 치열한 한판 접전을 벌이고 있는 우형원 박정의 선수 세 번째 판 연장전
네, 그렇습니다. 처음에 시작과 동시에 힘과 공격을 퍼부었는
네.
청사파 우형원 선수가 삿발을 유리하게 더 잡습니다.
우형원 선수에게 공격 우세승을 받게 되네요.
세 번째 판 30초 연장전입니다.
이렇게 온 힘을 다 삿발을 당기고 몸을 미는데
맞아요.
이렇게 해서 양 선수 1대1
박정의 선수, 아, 꿈쩍도 안 합니다.
네.
동점에서 세 번째 판 승부를 받지 못했고요.
아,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는 우형원 선수.
도장기 상황입니다.
네.
청사파 우형원 선수가 삿발을 유리하게 잡은 상태에서
여기서 이기면은 결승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연장 30초로 들어갑니다.
이 양 선수 신장차가 무려 한 8cm, 7cm 정도 차이 나는데,
네. 우형원이 177, 박병훈이 184.
네, 6cm 정도 차이 나네요.
팬티가 걸렸어. 아, 다리 완전히 아래에서 깔려서 또 잡습니다.
네, 단신과 씨름하게 되면은 더 잡기 바로 투명 형성이 나거든요.
네.
그럼 큰 사람들 굉장히 불리하게 됩니다.
지금 우형원으로서는 다시 없는 기회거든요.
그렇죠. 이 기회에 다시 한번 이제 이 노장의 나이에 결승전에서 장사의 타이틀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네. 네. 작년에 추석대회에서 연장전 갔을 때 김보경과 함께하면서 장외로 떨어지면서 어깨 다쳤던 우형원이거든요.
양 선수 모두 이 한라급에서 결승에 진출한 전적은 있습니다만 장사 타이틀은 아직 가져가지 못한 우형원 박정의 선수.
네, 맞습니다. 아니, 튀었다니까요?
자, 이 신장 차이가 나니까 쉽게 잡히질 않아요.
그렇습니다. 이 신장 차이에서 더 잡고 잡아버리면은 어깨 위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큰 사람이 잡으려면 굉장히 힘이 듭니다.
네. <laughs> 저 보세요. 네.
자, 다시 없는 기회 우형원 청사빠. 절대적으로 불리한 박정의는 어떻게 모면할지. 연장전에서도 경고를 받네요.
네, 그렇습니다. 또다시 여기서 경고가 또 받게 되면은 또 바뀌게 되죠.
네. 자, 뽑아들었습니다. 밀어붙입니다. 이번에 박정의도 밀어붙이고 박정의 들어봅니다. 폭풍은 지나갔고.
박정의 선수 오늘 컨디션이 정말 좋습니다.
네. 시간은 계속 흘러요. 이제 15초 절반이 지났습니다. 덧걸이 주고, 덧걸이 박정의.
덕거리! <laughs> 우와! <laughs>
아, 멋진 경기.
이야, 이번에 박정의 일을 한번 낼 수 있는 것 같은.
우형원 선수는 아쉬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있는 힘, 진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최선을 다해준 우형원 선수에게도 아쉽지만은, 네, 갈치의 박수를 보냅니다.
네. 네. 아, 정말 멋진 경기 최선을 다한 두 선수 큰 박수 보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박정의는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최성환과 이제 한라장사를 다투게 되는데,
네, 그렇습니다. 이 상대의 중심을 뒤로 쭉 빠져 있는데, 거기를 오른다리로 덧걸이를 걸어서 다시 한번 상대를 돌려서 덧걸이 기술로 마무리하네요.
네. 아, 정말 최선을 다한 두 선수 아름답습니다.
네.
잘.